동해선 철도 건설 연속 기획 보도, 오늘은 마지막 순서입니다. 동해선 철도 강릉 고성 제진 구간이 개통하면 2027년 말에는 강원 동해안에서 부산까지 열차로 한 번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고속화 등 동해선이 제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아직 풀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정상빈 기자입니다.
국가철도공단은 경북 영덕과 삼척을 잇는 동해선 구간 신설과 전철화 사업을 2024년 말까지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삼척 동해 구간 전철화까지 동시에 마무리되면 강릉에서 부산까지 열차를 갈아타지 않고 3시간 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동 시간을 20분 이상 줄일 수 있는 고속철도 운행은 2031년 이후에나 가능합니다. 고속열차가 제속도를 내기 위해서는 선형 개량이 필수지만 진행 중인 사전 타당성 용역 결과에 따라 사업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계속 사업성을 가지고 논하고 있는데 정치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지역 균형 발전의 문제가 걸려 있는 거거든요.
2027년 말 동해선 강릉-고성 제진 개통을 앞두고 철도의 물류 기능이 강조되지만 특별한 대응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물류 전문가들은 동해안 지역의 대규모 물류단지 조성과 함께 동해선 복선화까지도 검토돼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물류단지가 필요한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단선이기 때문에 이걸 이제 복선화시켜야만 이제 큰 물류단지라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설 수 있습니다.
강원 동해안 시장군수와 지역 국회의원들이 고속철도 조기 개통과 물류단지 조성에 더 적극적으로 나서달라는 주문도 나옵니다.
정치적으로 아마 너무 정무적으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 인구 밀도도 낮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소외를 받았는데.
철도공사와 관련해 피해를 입고 있는 지역 주민들을 지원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한 대책도 시급합니다. 부산에서 고성까지 지역의 숙원 사업인 동해선 철도가 조기 개통에 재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풀어야 할 과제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KBS 뉴스 정상빈입니다.